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올해 여러분들과 함께 융합과학을 공부하게 된 호평고등학교 교사 김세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융합과학 첫 시간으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출결 안내, 두 번째로 1학기 수업계획, 세 번째로 1학기 평가계획, 네 번째로 융합과학이 무엇인지에 대한 소개, 다섯 번째 차시 예고 과정을 거쳐서 이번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결 확인 안내입니다. 출석은 다음을 만족하면 인정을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부여되는 간단한 퀴즈나 과제를 다음날 오전 9시까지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제를 제출하는 방식은 매 시간마다 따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9시까지, 다음날 오전 9시까지 제출하지 않은 학생들은 선생님이 따로 문자를 보내겠습니다. 그 문자에 꼭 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문자를 보내고 난 이후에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그 과제를 수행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부드릴 것은 미루지 말고 시간표대로 그 시간에 수업을 듣고 그 시간에 과제를 꼭 제출하도록 권합니다. 1학기 수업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수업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교과서를 여러분들이 수업 시작 전에 각자 5분에서 10분 정도 수업이 시작하면 교과서를 읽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이 제시하는 학습지를 따라서 학습을 진행하면 되겠는데, 그 학습지에 보면 이제 선생님이 핵심 내용에 대해서 선생님 설명이 이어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개별 과제를 수행하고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이 과정을 45분에서 50분 정도 선생님이 계획하고 준비하였습니다. 1학기 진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학기 진도 계획은 여러분들의 교과서 차례를 한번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처음 우리가 나갈 부분은 2단원입니다. 2단원의 첫 번째 태양계 형성 부분에서 세 번째 부분부터 행성 대기의 형성과 진화부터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행성의 운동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행성 운동의 법칙인 케플러 법칙, 그 다음 지구와 달의 운동, 그 다음에 일식과 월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구와 달의 운동에서는 달의 위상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중점적으로 살펴볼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는 식량 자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식량 자원, 식량 어떻게 해서 식량을 대량 생산하게 되었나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고, 이걸 위한 지속적인 개발과 식량 자원의 확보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과학적 건강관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몸의 방어작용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볼 것이며, 질병 치료와 예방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첨단과학과 질병치료 단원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는 이제 진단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특별히 질병 중에 암에 대해서, 암의 발병 원인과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와 문명 단원으로 넘어가서 에너지 전환 효율, 그 다음에 에너지의 전환과 보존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열역학 법칙, 에너지 보존 법칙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1차 지필평가의 범위입니다. 그 다음에 2차 지필평가는 다음부터 진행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연속성 부분에서는 이제 DNA, 그 다음에 전사, 그 다음에 DNA 복제, 전사, 번역 이 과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의 발생과 활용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여기서는 요즘 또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중요한 부분인 센서와 그다음 반도체, 요 뒤에 보면 반도체, 그 다음에 광통신, 신호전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인 오늘날 전자통신 분야에 있어서 그런 기본이 되는 기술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너지 문제와 미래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여기는 오늘날 이제 에너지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를 배우면서 또 새로운 에너지를 개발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학기 평가 계획입니다. 이거는 온라인 계약으로 인해서 추후 수정이 될 수 있지만 처음 세웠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생각으로는 크게 변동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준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지필평가는 전체 1학기 100점 만점 중에 지필평가를 60점, 수행평가를 40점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지필평가는 1, 2차 두 번에 걸쳐서 시험을 치르게 되며 각 시험마다 30점씩 점수를 부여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수행평가는 총 두 가지 수행평가를 치르게 됩니다. 하나는 실험을 하게 되고 또 하나는 개념 소개 자료를 제작하게 됩니다. 이거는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서 개념을 설명하는 자료를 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관한 자세한 내용들은 따로 자료를 첨부하여서 여러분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20%씩 하여서 총 합쳐서 100점 만점으로 100점 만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융합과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반적으로 융합과학 교과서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훑어보고 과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과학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자연의 기본적인 원리를 찾아내고 이것을 설명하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좀 설명을 보면 약간 어려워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게임에 비유하면 쉽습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게임을 하나 선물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게임을 하나 시작하려고 하는데 게임의 규칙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게임의 규칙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게임의 규칙을 알아내는 방법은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다 물어볼 수 있지만 물어볼 사람이 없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내가 직접 뭔가를 해봐야 됩니다. 내가 직접 실험을 해봐야 됩니다. 키보드를 눌러보고 마우스를 움직여보고 내가 이 키보드를 눌렀을 때 이 게임 캐릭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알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 번 해보니까 A라는 키보드를 누르면 이 게임 캐릭터가 앞으로 가더라. 어떤 경우에도 A라는 키보드를 누르면 게임 캐릭터가 앞으로 가는 일이 벌어졌다. 그러면 나름대로 이 게임의 규칙을 하나 내가 찾아낸 거죠. 그래서 그 게임의 규칙이 게임을 만든 사람이 그런 규칙을 만드는지는 모르지만 나는 어쨌든 내 경험을 통해서 이 게임을 만든 사람은 A라는 키보드를 누르면 캐릭터가 앞으로 가게끔 프로그래밍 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과학이라는 것은 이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지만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규칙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 규칙을 찾아내고자 하는 게 바로 과학입니다. 그래서 그 과학들은 각 분야가 있는데 뭐 우리가 알다시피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이렇게 네 가지 분야가 있는데 이 분야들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로 합쳐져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어떻게 융합할지를 배우는 것이 융합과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자연에 숨겨진 규칙 중에 규칙들을 찾기 위해서는 가장 작은 원자로부터 해서 원자 속에 들어있는 규칙부터 해서 이 원자들이 모여서 된 생명체, 이거 선생님 써볼게요. 생명체. 이 생명체가 모여서 된 지구, 그 다음에 이 지구와 같은 행성과 뭐 천체들이 모여서 있는 우주, 이 가장 작은 원자로부터 가장 큰 우주까지 모든 이 규칙들을 찾아내고 설명하려는 것이 바로 과학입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면 여기에 있는 모든 규칙들을 한 가지 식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이 또 과학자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들입니다. 그럼 우리 교과서 융합과학에서는 이제 이 내용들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루고 있는 부분이 우주와 생명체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이 우주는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으며 이 여기에서 어떤 규칙들이 들어있냐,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 첫 번째 내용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우주의 속에 들어있는 규칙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걸 활용할 수 있을까? 이제 규칙을 잘 알았으니까 이걸 활용해서 우리 인간 생활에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럼 제일 처음 우리가 이제 배우는 게 우주의 기원 부분입니다. 우주의 기원. 우주는 어떻게 만들어졌냐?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사람들마다 저마다의 생각들이 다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누군가가 만들었다. 누군가가 만들었다. 두 번째는 저절로 생겨났다입니다.
네. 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뭐 그 답을 알지는 못하지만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실험하고 뭐 찾아내고 관측한 사실을 바탕으로서 나름대로 가장 타당한 결론을 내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만들었다는 결론을 낼 수도 있고 저절로 생겨났다는 결론을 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것을 검증하는 것들은 모두 다 과학적인 실험과 절차와 방법을 통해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대부분의 주류 과학자들은 이 우주는 저절로 생겨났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론으로 대표적인 것이 빅뱅 이론이 있습니다. 빅뱅 이론은 우주는 빅뱅이라는 한 사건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지금의 우주가 만들어졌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빅뱅 이후로부터 지금까지는 137억 년의 시간이 지났고 지금 우리의 우주에서는 이런 과거 빅뱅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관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측을 하면 어떻게 하면 과거의 모습을 볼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빛이 <clears throat> 우리가 있는 데까지 진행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빛이 아무리 빠르다고 하더라도 엄청 먼 거리에서 오게 되면 그만큼 시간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지금 과거의 우주 모습을 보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 가장 멀리 있는 별들을 한번 보고 싶은 것입니다. 가장 멀리 있는 별들. 저 멀리 있는 별들을 보면 이 별에서 우리 지구까지 오는데 시간이 한참 걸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이 별을 보고 있다는 거는 뭐냐면 이거는 요까지는 엄청나게 오래 전의 별의 모습을 보는 거죠. 그러면 더 멀리 있는 별을 보면 볼수록 더 옛날의 모습을 우리가 관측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천문학자들이 멀리 있는 별들을 보면서 우주의 과거 모습을 관찰하고 빅뱅이 일어난 직후의 그 모습들이 어땠는지를 찾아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 멀리 있는 별과 은하들을 촬영하여서 그때의 그 모습들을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빅뱅으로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진지를 배우고 나면 그 다음에 태양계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또 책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태양계 여러 가지 태양계가 형성된 과정들, 그 태양계 행성들이 만들어진 과정들, 그 중에서 우리는 태양계의 대기 성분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우고 태양계 행성들이 어떻게 운동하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태양계 중에서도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지구입니다. 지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다음에 지구 속으로 들어오면 이제 생명과학 분야에서 지구에 있는 생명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또 살펴보게 됩니다. 그럼 지구에 있는 생명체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두 가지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누군가가 만들었다고, 누군가가 또 쓰네요. 만들었다고. 두 번째가 저절로 생겨났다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이제 실험해보고 또 추론해본 결과 지금은 대부분 주류 과학자들이 저절로 생겨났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이걸 설명하는 이론이 바로 진화론입니다. <clears throat> 진화론에서는 최초의 생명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아마 이런 이런 방법으로 최초의 생명체가 자연적으로 만들어졌을 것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물의 공통조상이 이런 단세포 생물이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화론에서는 이제 생명의 계통수라는 이 수는 나무입니다. 생명의 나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생명의 나무를 만드는 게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다윈이 자신의 책에다가 낙서한 낙서 중에 일부인데, 여기 보면 이게 생명의 나무입니다. 나무 가지처럼 뻗어나가져 있죠. 여기는 제일 밑줄기, 요 줄기 부분이 뭐냐면 줄기에 있는 요 끝부분이 공통조상을 의미합니다. 공통조상. 공통조상. 이 공통조상으로부터 생명체가 시작되어서 이렇게 가지를 뻗어나가면서 지금의 여러 가지 종들로 분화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식물이든 동물이든 뭐 다른 저기 뭐 우리가 보는 달팽이든 뭐 다 결국은 하나의 공통조상이 있는 거고, 그 공통조상으로부터 동물, 식물들이 분류되어서 나갔다고 생각하는 것이 진화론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생명의 계통수를, 생명나무를 이렇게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있는 세 갈래로 나눠지는 이 한 지점, 여기가 바로 공통조상이 있는 부분입니다. 공통조상. 이 공통조상으로부터 여러 가지가 이렇게 나눠져 갔습니다. 동물, 식물, 균 뭐 이렇게 나눠지는, 제가 뭐 알고 있기로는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호모 사피엔스라고 하나 있습니다. 여기 바로 인간입니다. 인간. 그래서 이렇게 많은 종들 중에 인간인데, 이 많은 종들이 결국은 쫙 모이다 보면 결국은 공통조상 하나. 이 공통조상은 누구냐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세균, 단세포 생물. 단세포 생물이 우리 조상이고, 이 단세포 생물들이 분화해서 지금 우리 인간과 같이 복잡하고 다양한 조직과 기관을 가진 인간으로 진화해왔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진화론입니다. 그럼 이 중에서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 중에서 저는 이제 그 중에서 어떤 것들을 뽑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고 싶냐면, 우리가 좀 객관적으로 과거 일들을 추측하는 것 말고 객관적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도 관측이 가능하고 실험을 하고 실험할 수 있는 것들을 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행성의 탈출 속도와 행성의 대기, 그다음 케플러 법칙, 달의 위상 변화, 일식과 월식, 그다음에 염색체, DNA 전사 번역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일식과 월식은 수행평가에서 실험 수행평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자연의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와 그 속에 있는 기본적인 원리들을 배우고 나면 이것들을 어떻게 응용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게 될 건데, 대표적으로 할 게 정보통신 분야입니다. 그 다음에 식량 부분, 건강 부분에서 이제 식량 부분, 식량의 대량 생산, 그래서 비료를 어떻게 사용하고 비료의 사용이 왜 중요한지 그런 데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강 분야에서는 면역, 그 다음에 치료와 예방 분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우리 몸이 외부의 질병으로부터 어떻게 우리 몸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면역력을 더 높여주기 위한 방법들, 치료하기 위한 방법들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어떻게 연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특별히 이제 건강 부분에서 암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다뤄볼 건데, 암의 발생 원인과 이를 진단하는 방법, 그 다음 치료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암을 정복하기 위해서 오늘날 과학자들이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에너지 문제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볼 텐데, 이 에너지 문제는 수행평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화석연료들이 언제 고갈될지 모르는데, 지금 여기 보다시피 석탄은 250년 정도만 쓰면 이제 고갈된다고 하는데, 이런 여기 보면 석유는 40년만 있으면 고갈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인류에게 이런 석유나 석탄과 같은 화석연료가 고갈되면 사라진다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더 이상 살 수가 없게 되는 걸까요? 그럼 이런 것들을 대체하기 위한 새로운 에너지를 개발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새로운 에너지들을 우리는 신재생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 바이오 연료를 이용한 거, 그다음에 연료 전지를 활용한 방법, 그 다음에 오늘날 지금 요즘 하고 있는 게 또 핵융합 같은 것도 또 이용하고 또 활용하려고 하고 있죠. 여러 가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배우고 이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사하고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하게 될 텐데, 첫 번째로 할 내용이 행성 대기 형성과 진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는 행성의 탈출 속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지만 최대한 여러분들이 알기 쉽도록 한번 설명해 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교과서를 읽고 여러분들이 먼저 공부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꼭 교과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았습니다.